네?
안녕하십니까? 어머, 예쁜 언니다.
둘 다 예쁜데? <laughs> 뒤에도 꽃, 앞에도 꽃.
<laughs> 예쁜 언니다.
봄이니까.
어머머, 여러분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는 어디일까요?
아름다운 정원 화수목입니다.
네, 화수목입니다.
민간정원 1호 화수목이에요.
<gasps> 제가 오늘 강의를 마치고 여기에서 강의를 마치고 멋진 멋진 분을 만났습니다.
천안에 있어요. 폭포도 보여줄까요? 좀 시끄러운 폭포를 한번 보여주시죠.
엄청나게 멋진 곳입니다. 여기 저 위에서부터 폭포 보이십니까? 와, 더 중요한 건, 더 놀라운 건 이 언니께서 30년간 정원을 공부하시고 만드시고 기획하시고 뭐 온갖 걸 다 하신다고요? 어떻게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 30년
나이를 봐줘야 돼요?
계산이 안 되잖아요, 계산이.
나이 50대 이후, 이상.
어머. 정원 김승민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예, 아, 맞아. 다른 분도 있는 거예요? 처음 해봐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다 정원 좋아하시고 꽃 좋아하시죠?
네.
네, 꽃만 보고 사는 여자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꽃길만 걸어오셨군요?
그쵸? 그러네요. 꽃길만 걸어왔네.
꽃길만 걷는 여자.
아, 맞다.
30년째 꽃길만 걷는 여인이에요.
앞으로도 꽃길만을 갈 걸.
앞으로도 몇 년 동안? 30년 동안?
저희는 끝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학교를 늦게 갔는데 전공까지는 25년이거든요.
네.
5년은 취미로 했고,
꽃부터.
예, 대학교 1학년 들어가서 지금까지는 25년이고 그전에는 취미로 꽃을 했죠. 보통 일반적으로 꽃꽂이라는 걸 했죠. 그리고 이제 왜 했냐면 마지막 죽을 때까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했을 때, 아, 나는 꽃을 좋아하니까 꽃 공부를 해서 꽃과 함께 살겠다 해서 하다 보니까 30년이 됐어요.
와. 저는 꽃 이름 아는 거 10개 미만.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laughs> 강의하면서
<laughs> 튤립, 장미 이런 거밖에 몰라. <laughs>
70 먹은 일반인이 됐던 대학생이 됐던 자기가 아는 꽃을 적어보세요 하잖아요.
몰라.
최고 많이 쓴 사람이 120개.
<gasps> 12개 정도 알겠네.
120개 최고 많이 쓴 사람이.
12개.
예.
<laughs>
제가 한 20년 강의했는데 120개가 최고였으니까 더 많이 아시는 분은 공부하러 안 오시는 거죠.
120개. 대단하다.
더 많이 하시는 분이 당연히 계시죠. 근데 제가 너무 안타까운 건 우리가 너무 식물을 몰라요. 그리고 당연히 있는 거 아니야?
몰라. 맞아.
주변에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알거든요. 그러니까 상추, 배추, 무, 당근 먹는 건 알아요.
<laughs> 먹는 거. 먹는 것과 못 먹는 거.
예, 먹는 건 아는데 꽃 이해하면 장미?
무궁화, 벚꽃, 튤립도 모르는 분 많아요.
튤립 축제 있는 거. <laughs> 그래요?
특히 남자분들이 이제 꽃을 하신다 그러면 다시 보게 되죠. 그리고 남자분들이 꽃을 이렇게 튤립이라던가 이렇게 전문인들이 사러 오는 꽃 상가가 있어요. 이제 서울이라고 하면 양재동, 네네, 예, 그 대구, 부산, 뭐 이렇게 지역마다 유명한 전문 도매가 있단 말이에요.
꽃시장. 네.
거기 가서 남자분 만나면 주책스럽게 물어보잖아.
반가워.
꽃 좋아하세요?
어머, 어머.
막 이러고. 이제 좀
꽃길만 30년 걷고.
저 여자 왜 저래 하더라도 꽃을 좋아하는 남성분을 만나면 안 물어볼 수가 없어요.
그쵸. <gasps> 참고로 아직 결혼을 안 하셨답니다.
예. 아니, 그거는 좀 그래요.
<laughs> 그래요? 엄청 전화 오겠는데?
그거는 좀 그래요.
큰일 났는데? 아, 그건 좀 그래.
그거는 그래요. 이제 뭐 한 가지를 하려고 하면 미치지 않으면 안 돼요.
엄청나요. 어머, 어머.
예, 그래서 식물밖에 안 보였던 것 같고요. 예.
앞으로는 어떻게 하실 예정이십니까? 저희가 천안, 저는 대전에 공주에 살고 있고 어디에 살고 계시죠?
아, 저는 분당 살죠.
중간 지점에 어디선가 만났습니다.
분당.
1시간 거리, 1시간 거리.
아, 네, 오늘 강의 들었습니다. 폴카 언니.
네. 제 강의 어땠었나요?
너무 열정적이어가지고 저를 비슷한 사람 보는 줄 알았어요. 마이크 터지는 줄 알았어요.
불덩어리.
<laughs> 마이크 터지는 줄 알았어. 저도 많이 배웠네요. 감사해요.
어머, 앞으로 저희 친하게 지내기로 했습니다.
네, 누가 보실지는 모르지만
한 2명 봅니다, 2명.
누가 보실지 모르지만 어색하긴 하지만 여러분 이제 우리가 잘 살게 됐잖아요.
<laughs> 앞으로.
물질이 부족해서 이제 어렵진 않아요. 이제는 우리가 자연을 보고 살기로 해요.
<gasps> 너무 멋진 분을 만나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자연을. 네. 가장 꼭 꽃 굳이 자기 정원이 없어도 돼요. 그냥 풀꽃이라도 좋고, 그냥 길에 또 시에서 심어준 가로수라도 좋고 식물에 관심을 가져보면요.
맞아요, 맞아요.
새로운 세상이 열립니다.
오늘부터 친하게 지내는 걸로.
네.
승민 박사님이셨어요.
반갑습니다. <gasps> 5분이 넘었어요.
정원 김승민이라고 치시면 네이버에 쑥 나옵니다.
<laughs> 네. 네.
엄청나, 엄청나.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
근데 너무 화려해가지고 저 여자가 무슨 조경하나 그러겠다.
막 현장에 가서 막 헬멧 쓰고 막 이렇게 하시는 거 엄청나요, 엄청나.
저 노가다 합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이버에 정원 김승민 쳐보십시오.
삽질 잘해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